강성 유자파 룩박이입니다. 영원하라 릴유자. 와, 8분.
여보세요?
남부세요?
여보세요?
남부세요?
북부입니다.
끊을게요.
아, 왜요?
아, 저 남부에 있으니까요.
거기까지 갈 수 있잖아요, 저도. 여러분, 진짜 운명이란 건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세요.
북부입니다.
끊을게요.
여기서 끊을게요 하고 끊었으면 끝이었어, 우리. 아, 왜요? 아, 왜요로 시작했어.
아, 저 남부에 있으니까요.
거기까지 갈 수 있잖아요, 저도. 누나, 나 릴딕. 북부의 악마.
아, 왜요? 메모했다.
릴디게
예이, sis man.
사진빨이 못 봤네.
아이.
아니, 실제로 잘생겼네. 알고 싶지.
뭐를?
알고 싶지.
누나에 대해서?
누나, 안정적으로 살고 싶어?
어. 나?
리얼 딕의 여자가 되는 거 어때?
내가 릴딕의 여자가 되면은 무슨 이득이 있는데?
누나 막 돈 뜯기거나 누나 상처 준 남자들 있으면은 연락해.
릴디가 너 좀 멋있구나.
응. 나 릴딕이잖아, 누나.
<laughs> 추억이네.
나?
어.
나 그냥 이쁜 사람 좋아해. 누나 근데 이뻐. 그래서 좋아.
릴디기는 나보고 예쁘다고 해준 착한 동생이니까.
<laughs> 나 착하지 않아. 그냥 팩트를 말한 것뿐이야. 누나 그냥 이뻐. 그걸 말했다고 해서 왜 내가 착한 사람이 되는 거야?
<laughs>
하루에 3번만 연락해, 그러면.
왜?
3번 이상 가면 나 진짜 선 넘어버릴지도 몰라.
내가 잘 참아야겠네, 누나. 24번 하고 싶었는데.
Yo yo, 릴딕만. 나 오늘도 누나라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 보고 싶다, 누나.
릴디가 너가 보고 싶은 밤이구나. 잘 지내고 있니? 귀요미.
그리워.
궁금한 게 있는데 리딕이랑 무슨 관계예요? 이거 유자 씨죠?
응. 어, 맞아. 난데?
내가 또 여자랑 있어라고 물어봤더니 응, 동네 누나 오랜만에 만나서 자동차 경주 왔다가 우연히 만난 거야.
응.
크크. 유자 씨도 그냥 동네 아는 누나 1이라고. 그냥 그거 얘기해 주려고. <laughs> 그냥 조심하시라고요.
악역이다.
나 어제 많이 되었다.
빌런이다.
릴디가 너 츠미씨한테 나 동네 누나랑 자동차 경주 그냥 그건 무슨 뜻이야, 그러면?
어어.
동네 누나라고 했던데, 나를?
근데 맞잖아. 누나랑 나랑 막 그런 사이 아니었죠. 아! 나도 이 사람 저 사람, 아! 누나가 나 안 받아줬잖아. 나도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거잖아.
나! 알았어. 이제 그러면 더 이상 나한테 그러지 말아줘. 나는 너한테 동네 누나 이런 취급은 받고 싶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 그만 끝내자. 너 지금 내려와서 뭐하게?
그냥 존나 래퍼로 성공하게.
그래? 그래 가, 릴디가. 난 너의 성공을 응원해.
어? <laughs> 근데 누나 방금 왜 이렇게 코웃음 쳤어? 이거 서사가 있네요. 이거 앨범이네요. 누나 따라서 지금까지 살았는데.
아!
아! 편집 지렸네?
아 잠시만요. 이게 무슨 짓이에요? 아니 아로씨 지금 조수석에서 얼마나 울고불고 하고 있었는지
누구세요?
아니에요, 선생님.
알아요?
언니가 릴디기를 좋아해?
이거 뮤비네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봐. 언니 릴딕 좋아해? 언니가 생각 중인가 봐요.
이거는 릴디기의 차가 아니야, 누나. 릴디기와 규리의 차지.
그러면은 나중에 꼭 옆자리 태워줘야 돼, 다시.
응?
근데 너 방금 누구랑 연락했어?
어? 어떻게 나 보고 있었어?
너 열심히 휴대폰 보고 있는 거 봤지?
I can't change. 아는 형.
아, 아는 형?
어, 아는 형. 아, 알겠어. 솔직히 얘기할게.
그래.
나 좋아하는 누나가 <laughs>
말해. 어. 널 좋아하는 누나 또 있다고?
그 누나한테 연락이 왔어.
기가 옆에 누구야?
뭐야?
누나 야, 근데 릴딕 족간지다.
기한테 할 말 있어.
이게 시멘트 타투.
어, 뭐야?
누나 좋다고 누나 같은 예쁜 사람 만나고 싶다고 해가지고 내가 돈도 주고 밥도 주고 약도 다 줬는데 기가 나 이제 씨발 더 이상 너 못 믿겠어 기가.
아, 그래.
<laughs> 아니 누나, 이게 다 얽히고 얽혀서 이게 과장되어서 그러니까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었다는 거야.
내가 씨발 진짜 어?
나 너랑 할 얘기 없어. 나 말고도 많잖아.
많지 않아. 내 마음에 들어오는 여자는 한 명뿐이니까.
거짓말 치지 마. 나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지? 나 아로한테 들었어. 너 아로한테 아로하 불렀다며?
아!
근데만 말해.
아!
이 나쁜 여자 두 대 맞아라!
아!
세 대 맞아!
아! 아!
너 쓰레기야!
내가
새로운 아도 하나 데리고 왔는데 니 릴딕이라고 아나?
오빠야, 그 말하면 안 된다. 어? 나 방금 릴디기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왔다.
어?
오늘 시련 아닌 시련을 당했다. 내가 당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이가 먼저 잘못했다. 난 이제 더 이상 그이가 생각나지 않는다. 그이가 만약 이걸 본다면 반성을 했으면 좋겠다.
나 솔직히 사랑에 좀 빠진 것 같아. 릴딕이 약간 사랑에 빠졌어. 지금 다른 누나들은 솔직히 그냥 장난치는 거고 나 유자 누나가 자꾸 생각나.
여러분들은 알고 있었잖아요. 누나 나 같은 남자한테 있어서는 안 될 여자야.
진심이라는 걸.
릴디가 너 진짜 나 좋아해?
내 진심을 듣고 싶어? 나 솔직히 남부에서 많은 누나들 만났었어.
응.
근데 누나 생각이 계속 나더라고.
근데 누나가 나보다 더 좋은 남자를 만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지.
근데 나를 아는 사람들은 다 알 거야.
뭘?
내가 진짜 좋아했던 누나는 유자 누나뿐이었다는 걸.
Sorry, I'm a bad boy.
나 같은 쓰레기를 만나기엔 처음 말했듯이 누나는 나한테 너무 과분한 사람이야. 하지만 그냥 진심이었어.
차라리 떠나자가요, good girl.
그것만 말할게.
아, 진짜.
I'm a bad boy. 그래 차라리 떠나자가요, you are good girl. 자가요, you are good girl.
느꼈겠지. 유자 누나는. 느낀 것 같았어. 누나, 내 무대 봤어?
어. 어, 봤어. 난 이제 앞으로 빅뱅의 배드 보이만 <laughs> 들으면 그냥 네가 생각날 것 같아.
야오! <laughs> 야오, 야오!
넌 끝까지 쓰레기로 남아줘. 넌 그게 잘 어울려.
누나, 항상 갈게. 누나 항상 행복해야 돼.
그래, 또 행복해.
세상이 끝나도 누나를 기억할게. 나 이 서버에서 진심을 처음 얘기해봐.
릴딕은 사실 순애였어요.
내가 정말 많은 누나들이 있긴 하거든, 누나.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좋아했던 누나는 정말 누나야.
유자 누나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밀어냈던
릴디가 그것만큼은 기억해.
당연하지 배드 보이 콘서트 보고 있는
거였단 말이에요.
넌 이 복루도에서 나한테 있어서 최악의 남자로 기억될 것 같아.
거 존나 비긴 어게인 감성이네 크크.
아, 지렸다.
고마워.
고마워. 그렇게 해서라도 날 기억해준다면.
어, 그래, 그렇게 기억할게.
아!
즐거웠어.
응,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
안녕.
안녕.
아프신 것 같아요.
지렸네. 명작이네요. 명작 인정합니다. 어떻게 나의 릴딕 감성을 이렇게 잘 이해했지? 릴딕에 대해서 좀 아시나? 아, 이 정도 보고 롤차러 갈까요, 이제? 8분 순삭됐네.